수비 자세를 잡고 가는 방향으로 발을 열어줍니다. 그리고 가는 스텝은 길게, 오는 스텝은 짧게 따라와 줍니다. 길게, 짧게, 길게, 짧게. 이때 가는 스텝을 밟을 때 오는 스텝의 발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공격자가 방향 전환을 해서 수비자도 방향 전환을 해야 할 경우에는 오는 스텝의 발을 얼른 다시 빼서 가는 스텝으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.